아, 진짜.
네, 그 해군 측에서는 기갑 발견하는 대로 바로 파괴해 주시고
아, 피 빨려나간다, 씨.
어, 아, 스컬님 확인 좀 하겠습니다. 그, 정비대 그 끝나고 좀 도와주세요.
하지 말라니까 또 하네.
파괴해 주시고 탱크 같은 것도 대체적으로 파괴해 주십시오.
아,
그 시가지 내외에 있는 건 파괴하지 말아주시고.
예. 아, 예, 카피.
그니까 자침 자침 안 할 거야. 아니, 뭐야 이건 또? 아, 진짜 보고. 아,
아, 보병 이 팀 제가 지금 비행을 해버려가지고 지금 바로 지원 안 됩니다. 그, 그렇습니다. 일단 추적, 추적만 해주세요.
아, 이게
제가 지금 무장이 그거라 가지고.
진짜 골 때린다.